안녕하세요. 삼십 대 보통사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공부할 때 사용했었던 경제학 기본서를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기본서 정리 방법과 단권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다른 영상에서도 똑같이 말씀드렸지만 저는 국어와 영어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과목을 다 같은 방식으로 기본서를 정리하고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의 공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영상도 어차피 똑같은 방법으로 책 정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는 거니까 굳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기본서를 정리할 때 펜 색깔로 나눠서 표시를 했습니다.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형광펜, 주황색 형광펜 이렇게 색깔별로 단계를 나눠서 표시했었고요. 회독을 반복하면서 헷갈리는 것, 틀린 부분을 다음 단계의 펜으로 중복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보면 처음에 기본 강의를 들으면 이 책에 나오는 전체 내용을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는 게 아닙니다. 시험에 나왔던 부분, 그리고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부분, 중요한 부분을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 강의 때 설명해 주신 부분을 복습하면서 노란색으로 이렇게 복습할 때 체크를 하는 겁니다. 초록색이나 빨간색 그리고 형광펜으로 칠해놓은 거는 제가 회독을 거듭하면서 헷갈렸던 부분이나 모의고사 때 틀렸던 부분이고요. 이런 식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계속 반복해서 정리하시는 거고요. 지금은 제가 물론 이제 회독이 다 끝나고 복습이 다 끝난 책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건데, 처음에 일 회독을 할 때는 노란색만 있고 간혹가다 초록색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회독 할 때는 빨간색도 나오고 삼 회독 할 때는 형광펜도 나오고 그 이상도 나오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책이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에 나왔던 표현 중에서 책에 없, 없는 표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따로 펜으로 적어서 표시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다 보면 점점 체크하는 게 줄어드는 재미가 있고 헷갈렸던 걸 하나하나 줄여가면서 자신감도 붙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 시험 삼 주 전이나 한 달 전부터는 전략적으로 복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처음 볼 때는 초록색 이상만 복습하기. 그래서 이렇게 책을 딱 펴면 여기서는 초록색 이상 요거 요거 요것만 복습하고 이 페이지는 넘어가는 거죠. 아, 그리고 이렇게 잘라서 붙여놓은 거는 제가 모의고사 때 많이 틀렸던 부분, 자주 헷갈렸던 부분을 잘라서 붙여놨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복습할 때는 빨간색 이상으로만 여기, 여기, 여기만 보고 이런 건 안 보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여기도 안 보고. 그리고 세 번째 복습할 때는 형광펜만 보고 넘어가는 거죠. 예를 들면 이 페이지 전체에서는 요 두 줄만 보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마지막까지 헷갈렸던 부분은 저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황색 형광펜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시험 전날에 이 주황색 형광펜을 에이포 용지에 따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럼 저는 전체적으로 앞뒤로 에이포 용지 세 장 정도로 정리를 했었는데요. 그거를 이제 시험 보러 가는 길에 보고 시험장 안에서 보고 계속 복습을 하는 겁니다. 그럼 시험 당일날 일 년 동안 제일 헷갈렸던 부분을 시험 전에 바로 보기 때문에 실제 시험에 그 문제가 나오면 모의고사 때는 헷갈리고 틀렸던 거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바로 맞출 수 있어서 시간 절약도 하고 약점도 보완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 반복해서 드리는 말씀이, 모의고사 볼 때 절대 예습하지 말고 기본서 정리가 중요하고 모의고사 볼 때는 헷갈리고 틀려도 된다. 그냥 그걸 계속 정리하고 복습하면서 시험 당일날 보면 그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제가 책 사이드에 포스트잇을 붙여놨던 건 형광펜 이상으로 헷갈렸던 부분들만 붙여놓은 건데요. 복습을 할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형광펜을 바로바로 찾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놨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고 복습을 하면 한 시간 동안 이 한 과목을 다 볼 수 있고 삼십 분 동안에도 충분히 다 볼 수 있는 것이죠. 기본서를 정리하면서 제가 들었던 강의랑 실제로 기본서를 정리하는 방법은 공부 방법 설명 영상에서 따로 말씀을 드렸으니 아래 영상 설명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 방법으로 공부해서 합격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공부 방법에 대한 의심 없이 마지막 일 년 동안 꾸준히 공부했었고 시험 당일날 헷갈리는 것만 보고 합격하자는 생각으로 공부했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제 방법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